좋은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오 다시 안녕하세요. 김배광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본 본문은 출애굽기 39에서 40장까지 말씀입니다. 중심구절은 출애굽기 39장 42에서 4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역사를 마침에 모세가 그 마친 모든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아멘. 35장 이하에서 시작된 성막 공사가 38장에서 마무리되고 39장에 들어와서는 이제 제일 마지막 작업인 제사장의 옷을 만드는 일만 남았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성막 공사의 방점을 제사장, 즉 하나님께 나오는 사람에게 두고 계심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운용하고 이 모든 것을 통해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가장 큰 관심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은 최선의 노력과 수고로 에봇과 흉패, 에봇을 받치는 긴 옷과 속옷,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인을 새긴 관에 이르기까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제사장의 옷을 만듭니다. 제사장의 옷을 만드는 과정에서 반복되는 말씀이 있는데요. 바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라는 말입니다. 1절, 5절, 7절, 21절, 26절, 29절, 31절에 걸쳐 7번이 반복이 되는데요. 이 7이라는 숫자는 성경에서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하나님께서 7일간 천지를 창조하신 것처럼 7은 완전함을 뜻하는 아주 중요한 숫자입니다. 제사장의 옷을 얼마나 끝까지 최선을 다해 만들었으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라는 말이 7번이나 나왔을까요? 이것은 성막이 얼마나 정교하게 지어졌든 훗날의 성전이 얼마나 아름답고 멋있게 지어졌든 그곳에서 예배하는 예배자의 어떠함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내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제사장의 옷을 마지막으로 드디어 성막의 모든 역사가 마쳐졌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역사를 마침에 모세가 그 마친 모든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명령하신 대로 모든 것이 완성된 것을 보시고 기뻐하시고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을 축복하십니다.
자, 이제 39장에 이르러 성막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완성된 것을 보고 너무 기뻐하셨습니다. 그리고 40장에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언제 장막을 칠 것인지를 명령하십니다. 바로 첫째 달 초하루, 즉 신년 첫째 날에 장막을 세우라고 하십니다. 이날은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한 지 거의 1주년이 되는 시기입니다. 또한 시내산에 도착한 지 정확히 9개월이 되는 날이기도 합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성막을 조립하기 시작합니다. 모세가 그같이 행하되 곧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더라. 이와 같은 문구가 본문에 다시 7번이나 반복이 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것은 모든 것이 완벽한 순종 속에 진행되었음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모세는 모든 일을 마쳤습니다. 그는 또 성막과 제단 주위 뜰에 포장을 치고 뜰문에 휘장을 다니라. 모세가 이같이 역사를 마치니. 자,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바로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히 임하게 됩니다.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하나님께서는 완전한 순종으로 지어진 성막을 기뻐하시며 그곳에 임재하심을 통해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확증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를 상징하는 구름은 이스라엘 백성의 행군을 진두지휘하는 역할을 감당하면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과 함께 하셔서 이들의 역사를 주도적으로 이끌어 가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마음은 사람에게 있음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최선의 노력과 수고로 지어진 제사장의 옷을 통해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성막과 성전은 중요시했지만 결국 가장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여기시는 성막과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는 사람에 대해서는 도외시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결국 성전은 우상시되고 성전을 통해 사람을 만나시고 사람과의 사귐을 가지고자 하시는 성전의 본질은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렇게 성전은 수차례 무너지고 지어지기를 반복하다가 지금에 와서는 성전이 세워진 자리에 이슬람 사원이 세워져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성막이 영광스럽게 마무리되면서 그 정점으로 성막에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고 있으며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행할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고 이들을 축복하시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순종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중심을 가진 자들과 늘 함께 하시며 그들의 걸음을 진두지휘하시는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관심은 저와 여러분과 같은 사람에게 있습니다. 그 어떤 성전보다, 그 어떤 형식보다 하나님을 참되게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되길 하나님께서는 기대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행할 때 우리를 마음껏 축복하시며 늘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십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말고 나를 주목하시는 하나님 앞에 참된 예배자의 모습으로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모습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기쁜 가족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